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자, 바이오니아 제가 어, 무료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점 비례해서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지금 물량이 지금 여기 구간부터 저는 계속 장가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상승폭이 나와줬을 때 거래량이 많이 동반됐어요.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 거래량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매도를 위한 양봉이었으면은 얘네가 매수를 여기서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한다? 이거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거 매도하는 애들이 솔직히 수익 구조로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예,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은 수익 아니야 라고 생각해도 막상 끌어올린 다음에 파는 것도 일이거든요. 또 매수세가 계속 달라붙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심지어 이런 구간에서는 거의 방치형으로 떨어뜨렸는데, 방치형으로 이렇게 주가 하락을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가 중간에 물량 한번 잠가버리고 나니까 거래량이 확 줄어버립니다. 거래량이 확 줄어요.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까지 상승폭 보여주면서 장기 이평을 넘어가는, 넘어가는 양봉자리 이후부터 거래량이 완전히 말라버리는데, 이쪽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니까 거래량이 터집니다. 거래량이 터졌다가 지금 실적 관련해서 얘기 나오면서 하락폭 한번 보여줬죠. 그 다음에 다시 재상승했는데 이제 거래량 안 붙습니다. 말라버린 거죠. 잠가버린 거예요. 그 와중에 또 특징적인 것 하나가 이제 공매도 애들, 공매도 잔고도 갑자기 줄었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아 이거 들어 올리겠구나, 이거 바이오 섹터 회전할 때 들어 올리겠구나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지금 공매도 잔고를 확 줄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량이 이 정도 잠겨버리면요, 지금 여러분들도 이럴 때 이제 상승폭 한번 나올 때 보셨겠지만은 바이오니아 자체가 상승을 길게 끌고 가서 막 육 개월, 칠 개월 막 이렇게 끌고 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냥 단발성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또 내려갈 때는 또 거의 뭐 방치형 수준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고점에서 매도를 못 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계속 흘러내리는 장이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렇게 고점 부근에 이제 올라가는 길목에 어 이거 바이오 섹터 불 붙을 때 같이 불 붙나? 왜냐면 재료가 있거든요, 바이오니아는. 그러다 보니까 붙었는데 아 나도 들어갔는데 갑자기 쭉 하락해버리면서 지금 이 상황 맞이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됐다 또 이렇게 하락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미 얘는 여기서 이제 바닥권 한번 지지받은 상태에서 이제 물량까지 잠가버리는 모습이 앞에서 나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상승폭 한번 보여주기 시작하면은 일단 구름대 안에서 구름대 뚫고 올라가려는 모습까지는 우리가 확인한 이후에 이제 요 자리에서 이제 거래량 더 터지고 이제 후발적인 뉴스가 등장하느냐를 지켜봐야 돼요. 애초에 바이오니아가 정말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뉴스가 있느냐, 사실 다른 바이오들에 비해서 정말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뉴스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이제 뭐 중국 쪽으로 이제 계속 뭐 물량 물건 판다, 이제 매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기본적으로 재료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일단 이번에 나온 뉴스만 봐도 뭐 간단합니다. 이거 배임 혐의로 고소인데 이거 내용 보면은 주주신뢰 지키기 위해서 또는 뭐 공정한 경영 등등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보면 일단 뭐 개인 투자자님들 일단 좀 챙겨보겠다. 예, 좀 챙겨보겠다라는 식의 말도 하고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가 사업 자체가 되게 많아요. 사업 자체가. 일단 여기서 차세대 성장 동력 확보 이 뉴스부터 시작해서 일단 이거 여러분들 이 뉴스는 다 보셨을 겁니다. 왜냐면 이때 상승폭 좀 잡았거든요. 예, 중국에서 판매 들어간 데다가 지금 영업 손실로 하락한 부분 있지만은 또 바로 이제 진단 쪽, 네. 진단 쪽에서도 얘나 유전자 검사 쪽에서도 지금 이렇게 또 세팅돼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끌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재료는 충분해. 재료는 충분한데 물론 이 바이오 섹터 회전장 중에서 바이오니아의 차례가 있다 정도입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애초에 여기 고점, 여기 고점이 지금 상당히 많은 물량이 물-, 있거든요. 예, 물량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거를 완전히 이렇게 뚫고 올라와서 이렇게 신고점을 갱신한다. 여기까지 상승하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료가 조금 약해요. 시간 오래 걸려요. 저기까지 가려면. 하지만 단발성인 상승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구름대 상단까지는 이, 이때처럼 한번 이렇게 돌파하려는 모습 보여줄 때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켜볼 만하다. 그래서 정말 단기적인 추세죠. 뭐 길어봤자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런 자리까지 얘가 이번 상승에서 넘어가 줄 것이냐에서는 솔직히 장담하기가 어렵죠. 예, 많은 분들이 어, 재료 있으니까 넘어가는 거 아니야 하는데 사실 이때도 재료는 다 있었어요. 이때는 재료는 다 있었고 그냥 지금 차트적인 부분에서 바닥 지지한 상태에서 물량 잠가버린 부분 확인되기 때문에 아, 이 정도까지 물량 잠갔으면은 어느 정도 상승폭은 나옵니다. 근데 이 상승하다가 여기서 이제 다시 갈림길이 나와요. 이런 데를 이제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이제 여기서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추가 재료나 뭐 호재 같은 게 터져 나오면은 여기서 살짝 눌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방식으로 여기 구간 여기 구간 돌파 시도를 하겠지만은 만약에 여기서 얘가 주춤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일 차적으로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해야죠. 하지만 지금처럼 특히나 오늘 같은 장에서도 지금 빠져있단 말이에요. 바이오 강세장에서도 빠져줬기 때문에 어 뭐 평균 단가 관리 필요하시거나 내지는 신규 진입하기에 좀 용이한 자리죠. 그래서 완전히 평균 단가가 내가 너무 고점이다, 내가 너무 고점이라서 평균 단가 관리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얘가 한 번 더 눌렸을 상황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육십일 선에서 백이십일 선 사, 백이십일 선 사이에서 매수한다. 요 구간에서 평균 단가 마지막으로 한번 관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또 이게 한번 눌렀다가 또 가는 버릇이 있는 종목이거든요.
예, 또 한번 누르는 버릇이 있는 종목이어서 이거 한번 눌러주면은 진짜 정말 좋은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누르지 않고 바로 간다라고 가정하면은 아 내가 요 자리 놓친 건 아쉽지만, 네, 이 자리 놓친 건 아쉽지만 굳이 여기서 다급하게 평균 단가 관리나 신규 진입을 일 차적으로 들어갔다가 얘가 갑자기 한번 더 눌러버리면 여기서 또 손절 쳐버리고 이러면은 이거 매매 반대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난히 저점이 아니면 굳이 평균 단가 관리라는 부분은 굳이 지금 들어갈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눌러준다라고 하면 얘가 몇 거래일 정도 더 하락해서 여기까지 눌러준다라고 하면은 평균 단가 관리하기 정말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지만 어 지금 당장 요 자리에서는 조금 아쉽, 조금 아쉬워요. 예, 그냥 올라가주면 뭐 고맙죠. 뭐 올라가주는데 문제가 뭡니까? 그런데 눌릴 경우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유난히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손실률이 상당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심적인 피로감을 더 증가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히 이 구름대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와주는 모습 보이면은 네, 서서히 분할 매수하셨다가 나중에 반등폭 보여줬을 때, 네, 제 주봉상으로 요 구름대 상단부까지 도달했을 때 거래량 체크 한번 해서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얘가 신-, 새로운 고점을 만들더라도 이렇게 항상 구름대 아래쪽에서 이렇게 준비하다가 들어 올리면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예, 종목 자체가 한번 올라갔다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정말 단기적인 추세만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주춤하는 기간 길면은 또 올라가는 종목들 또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는데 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까 구름대 상단 정도부터는 여러분들이 서서히 분할 매도로 다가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제가 무료 추천주로 바이오니 안내해드렸고요. 또 추가적으로 아 좀 재료가 길게 가고 좀 저점 잘 다져놓은 종목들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입장하시면 송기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용료도 되게 저렴하게 이용하고 있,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세요. 지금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뭐 브이아이피 방이나 갑자기 뭐 방 등급 나눠주고 이런 거 전혀 없고 방 하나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텔레그램 방으로만 운영하고 있고요. 네, 순수하게 텔레그램 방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따라오시기만 해도 이번 금리 인하 시즌 지금 상승폭 높게 보여주는 바이오 섹터도 계속 등장하고 있죠. 지금 제가 바이오니아는 제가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지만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저점 구간에서 바로바로 진입하고 싶다. 또 얼마 전에 폭락장 나오면서 저점 만들어진 종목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 들어가 있으면 마음 편하게 계속 수익이 나는 거예요. 올해 연말 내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금리 인하 시즌, 심지어 눌림목자리까지 제대로 만들어준 대박 시장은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시장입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릴 예정이고, 자, 월 구만 원이면 여러분들 진짜 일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나셔도 바로 복구되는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갑자기 등급 나누면서 갑자기 방 나눠지고 이런 경우 전혀 없고요. 방 하나만 운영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아 내가 주식이 좀 어렵다, 손실이 좀 많이 났다 하시는 분들 올해 연말에 복구 다 해야 됩니다. 올해 연말이 복구 진짜 기회예요. 지금 파생에서 기관 박살나가지고 걔네 현물로 끌어올려야 되는 시장인데다가 이제 바이오 섹터 회전장 들어오니까 당연히 재료 있는 바이오가 못 가고 있다라면 어떡합니까? 분명히 높은 상승폭 나오겠죠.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저점에 들어가실 수 있는 기회가 이제 팔월 달이 열린 만큼 문자 빠르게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저점에 입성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추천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